JYP. Finally. Y'all ready?
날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땐 말해줘. 내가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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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.
이 원료를 직접 피부에 테스트를 해봐 이게 자극이 있는지 없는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것들을 좀 많이 바르다 보니까는 피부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
가장 최신 트렌드를 먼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습니다.
여자친구랑 이제 말할 때 이제 화장품에 대한 얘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서 일단 그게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.
마유가 그 세라마이드 같은 그런 피부 인지질이랑 비슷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피부 장벽을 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.
미세먼지, 환경 등에 대응할 수 있는 에코, 유기농 같은 그런 제품들이 지금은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전 뷰티인사이드 추천하고 싶은데요.
건축학개론을 추천을 드립니다. 거기에 주인공 피부가 좀 생각보다 너무 좀 좋게 잘 나와서
네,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영화를 추천합니다.
저는 향수라는 영화를 추천드립니다. 저희 화장품과 관련된 게 향수가 나오기 때문에 좀 매력적으로 제가 생각했어요. 그리고 그 영화를 보고 이제 제가 이제 화장품에 대해서 좀 많이 관심을 가지게 된 그런 계기가 된 영화였거든요. 마지막에 주인공이 그 절대 향수를 가지고 자기 몸에 뿌리는 장면이 있거든요. 이제 그 장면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쫓아와서 그 향수를 맡으려고 난리를 치는 장면인데요. 그 장면이 되게 비극적인 장면일 수 있지만 되게 뭔가 영화를 모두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인 것 같아서.
내 피부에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
한 번에 모든 게 케어되는 제품이 남자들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수분이랑 유분을 적절하게 좀 매칭할 수 있는 레이어링 크림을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게 뭘까요?
쿠폰으로 프리즘을 VOD로 꼭 보겠습니다.
네, 공각기동대 VOD 꼭 볼게요. 감사합니다.
아, 올레 TV.